체중 관리를 어떻게 하십니까? 저는 매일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. 예, 아침에 일찍 일어나, 일어나자마자 플랭크, 코어 운동, 엎드려 버티기 이 분씩 삼 세트를 하고, 그 다음에 바로 푸시업, 그러니까 팔굽혀펴기를 삼십 개씩 삼 세트를 하고, 그리고 아침 식사 후에 일어나 나옵니다. 그리고 오후에는 세 시경에는 항상 이렇게 러닝을 합니다. 이렇게 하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체중 조절은 아주 좋습니다. 아, 제가 제 신체 얘기를 하자면 키가 일 미터 칠십사입니다. 몸무게는 육십칠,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아주 정상적인 우리나라 표준 체중입니다. 표준 체중 계산법은 제가 일 미터 칠십사면 백을 빼고 칠십사 곱하기 구, 영 점 구를 하면은 제가 몸무게가 육십육 점 육 킬로그램를 나가면 표준 체중입니다. 여러분도 계산 한번 해보세요.
구간 구, 사 분 이십삼 초, 구간 페이스 팔 분 사십육 초, 총 사 점 오 킬로미터, 사십일 분 사십오 초, 남은 거리 오 점 사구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육 점 오.
표준 계산법 육십육 점 육이면은 약간 말라 보인다는 아, 그런 소리를 듣습니다. 거기에서 한 일, 이 킬로그램만 더 나가면 아주 보기 좋은 체중이 됩니다.